안녕하세요. 우키는TV 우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일 영상은요, 바로 호헴의 iSteady gimbal에 대한 길거리 test shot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이 짐벌 성능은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일단 가격대도 상당히 좋았는데요. 카메라 노이즈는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로 촬영된 실내 동영상입니다. 노이즈가 살짝 있는 게 화질이 좀 떨어지죠? 음. 자, 그리고 이게 보시는 건요, 바로 아이폰 칠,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세븐의 카메라 성능인데 확실히 노이즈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리고 화질 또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와우, 티가 확 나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보여줄 건요, 바로 그 식스 에스 플러스로 찍었던 영상인데 로우 앵글로 나인봇을 타고 찍은 영상인데요. 저희 집 강아지 뽀삐가 지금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동네 강아지들을 무, 무법자처럼 따라다니기도 하지만 갑자기 또 센 강아지가 나면 쫄아서 도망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귀엽죠? <laughs> 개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호헴 짐벌 여러분들 지금 보는 장비, 눈으로 보시는 이 장비는 어, 나인봇을 타야지 이런 앵글을 찍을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가격대가 상당히 괜찮았었고 간단하고 상당히 뛰어난 제품의 짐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헴 iSteady gimbal, 지금까지 길거리 리뷰였고요. 저는 우키는티비의 우키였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